하나님의 말씀은 학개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 달 이십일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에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하게 도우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 늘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육 년 동안 성전 재건을 미뤘죠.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책망을 받고 성전 재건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 년 육 개월 만에 새로운 성전이 완성해 가는데, 근데 성전을 시작할 때 하나님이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성전을 재건하는데 산에 있는 일반 나무를 사용하라는 거예요. 어, 그러나 이전에 솔로몬 성전은 어떻습니까? 가장 좋은 백향목을 이제 레바논에서 실어왔어요. 가장 좋은 돌과 황금으로 지었습니다. 솔로몬 성전을 지을 때 그 지은 성전을 비교해 볼 때 지금 짓고 있는 것은 자기네들 집보다도 못한 거예요. 매우 보잘것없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고 낙심했어요. 이게 뭔가? 이게 하나님의 성전인가? 여기에 하나님이 계실 수 있는가? 이제 이스라엘은 영광을 회복하지 못하고 초라해지기만 하는 것인가 하는 그러한 큰 절망감, 실망감이 백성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위로하시는 거죠. 그래서 사 절에 보게 되니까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스룹바벨 또 여호수아 모든 백성들을 위로하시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하시는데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라고 세 번씩이나 말씀을 하세요. 왜 그렇습니까? 이제 그 스룹바벨도 여호수아도 백성들도 하나님이 실망케 하셔서 실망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실망했습니까? 스스로 실망한 거죠. 자신들의 눈에 화려하지 않으니까, 이전에 있었던 솔로몬의 성전과 비교해 봤을 때 화려하지 않으니까, 자신들의 그 기준에 못 미치니까 스스로 이제 실망한 거죠. 오늘 우리들도 이런 경우가 많죠. 우리가 우리의 기준으로 스스로 실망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작은 교회, 적은 성도, 하나님이 아, 작은 교회, 적은 성도, 야, 가치 없다. 아, 뭐 나는 그러한 어, 너희들과 함께 할 수 없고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수 없고 너희들의 예배를 나는 기뻐하지 않는다. 나는 너희들에게 은혜 내려주지 않는다 라고 하신 적이 있습니까? 전혀 없죠. 근데 이제 성도들은, 우리들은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실망하는 거죠. 작은 교회, 적은 성도를 보고 스스로 초라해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우리들의 일상생활도 그렇죠. 내가 세상에서 높은 지위, 권세의 자리에 있지 않고 내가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지 않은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스스로 실망을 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스스로 실망을 한 거예요. 하나님이 실망하게 하신 것도 아니에요. 근데 자기들의 그 인간적인 기준을 보고 이전에 솔로몬 성전을 기준으로 삼아서 지금 짓고 있는 성전이 초라하니까 스스로 실망을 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작은 교회 적은 성도를 보고 실망하실까요? 절대로 아니죠. 하나님은 한 영혼도 귀히 여기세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게 되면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인간들의 기준을 세워놓고 그 기준에 못 미치면 스스로 실망을 하는 거예요. 스룹바벨도 여호수아도 백성들도 자기들의 기준을 가지고 스스로 실망을 한 거죠. 스스로 낙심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 스스로 실망하지 말고 이제는 스스로 굳세게 해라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에 휘둘리지 말아라. 너희 마음에 느껴지는 것에 휘둘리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너희들을 굳세게 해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스스로 굳세게 해라, 스스로 굳세게 해라, 스스로 굳세게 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그 어, 이유가 있습니다. 근거가 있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아, 어, 우리가 어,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아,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아, 영광스럽다, 영광스럽다, 영광스럽다 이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실제로 하나님께서 정말 스스로 굳세게 할 그 일을 해 주시는 거죠. 사 절에 보게 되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어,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거예요. 성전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 가정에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다 중요하죠. 집도 중요하고 뭐 물질도 중요하고 다 중요해요. 그러나 거기에 가족이 없으면 그것은 그냥 집일 뿐이에요. 그냥 건물 공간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거기에 가족들이 함께 살아가는 거죠. 성전은 수단입니다. 도구예요. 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수단이고 도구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성전을 통해서 무슨 일을 하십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나타내 주시죠. 그리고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서 교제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를, 제사를 기뻐 받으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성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시죠. 성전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예요. 그래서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사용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이 크거나 작거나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성전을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큰 성전을 사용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더 크게 드러나고 작은 성전을 사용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작게 드러납니까? 그건 인간의 기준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큰 성전이든 작은 성전이든 하나님의 <clears throat> 영광에 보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으로서 영광스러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죠. 교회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큰 건물, 작은 건물일까요? 많은 인원, 적은 인원일까요? 아닙니다. 교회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이, 모였으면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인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입니다. 그곳에 건물이 있거나 없거나, 건물을 세를 냈거나 아니거나, 아니면 자기 건물이거나 아니거나, 많은 사람이 모였거나 적은 사람이 모였거나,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모임인 그 교회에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한두 명이 모였으면 한두 명 모인 대로, 수천 명이 모였으면 수천 명이 모인 대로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그들의 예배와 기도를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그들을 양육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성도들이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스스로 만든 기준이 있죠. 건물 크기, 인원, 뭐 여러 가지 그러한 뭐 그 교회에 모인 사람들의 구성원들의 어떤 조건, 어, 세상적인 조건, 뭐 이런 것들을 자기들이 기준을 삼아놓고 그것을 기준으로 스스로 자랑하기도 하고 스스로 실망하기도 하죠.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기준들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데 방해가 되는 기준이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된 거예요. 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야지, 인간의 기준, 스스로의 기준을 세워놓고 그것을 기준으로 삼아서 아 자랑하고, 인간의 기준을, 자기들이 세운 기준을 어, 이렇게 넘어가면 자랑하고, 또 자기들의 세운 인간의 기준에 못 미치면 낙심하고, 이것은 신앙생활이 아니죠. 이것은 우리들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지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을 못 지켰을 때 우리가 애통해하고 회개하고 안타까워하고 스스로 실망해야죠. 그러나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clears throat> 우리는 스스로 힘을 내야죠. 또 용기를 내고 기뻐할 수 있는 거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스스로 정한 스스로의 기준에 따라서 좌지우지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이 성경 말씀에서 알려주신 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게 도우소서. 크거나 작거나 적거나 많거나 아무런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과 항상 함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릴 것이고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